호돌이 썰툰.
호돌이의 사이다툰. 때는 바야흐로 전 국회의원 선거 시즌. 찬바람이 따스한 햇살을 품어 날리는 화창한 날, 어머니께서는 친구분들과 등산을 하고 일부러 북어마냥 바싹 말렸던 목을 시원한 막걸리로 축이기 위해 산 아래 전집에 가셨다고 하셨어요. 한창 등산을 온 진정한 목적을 이루시고 계시던 중 두말할 것 없이 당연히 화장실에 가고 싶어지셔서 입구를 나서시는데 거기서부터 일이 일어났습니다. 화장실을 가시던 도중 가게 복도가 좁았는지 맞싸우던 단체 손님 중 한 분이랑 어깨가 부딪혔어요. 성격상 원만하고 활달한 어머니께서는 먼저 사과하고 급히 화장실을 향해 종종 걸음으로 가려고 했으나 뒤이어 들려오던 고함에 멈칫하셨어요. 어이 아줌마, 지금 당신 이분이 누군 줄 알고 그렇게 막 치고 지나가? 잉? 누군데 그러셔요? 누군지 알면 치고 가도 되려나? 이 아줌마가 감히? 이분 이번에 출마한 땡땡땡 의원님이야. 어머니가 술에 반쯤 취한 눈으로 그 옆 양반을 바라보니 언짢은 표정으로 목을 뻣뻣이 세우는 인간이 있더라고 하셨어요. 마치 양반의 비단도포 자락에 묻은 얼룩을 털듯 부딪힌 자리를 소리 없이 슥슥 닦는 행동에 어머니의 레이더가 켜졌어요. 아, 저 양반이 의원 머시기 나무랭이구나. 그리고 또 하나 떠오르는 사실. 면상 보니까 저 양반 저번 총선 때 내가 뽑아준 짝지 아니여. 조각난 퍼즐이 맞춰지듯 여러 사실이 조합되고 거기다가 술에 의해 깨어난 어머니의 잠잠했던 성질이 폭발하자 그 시너지 효과는 엄청났어요. 의원? 의원! 의원이면 뭐 대단한 거요? 나 시민이요, 시민! 당신네들 일하라고 뽑아준 시민이요. 니들 누구 덕에 그 자리에 있는 거요? 내가 너희들 이렇게 깡패질 갑질하라고 뽑아준 줄 알아? 아이고, 이럴 줄도 모르고 뽑았던 내가 병신이지. 거기 의원, 당신네 비서가 시민님이 나한테 대드는데 이거 당신이 시킨 거요? 대장이 얼마나 바보짓 하길래 쫄병이 이지랄이요? 확 엎어볼라. 빨랑 안 데리고 가? 가게 안에 어머니의 사자후가 쩌렁쩌렁 울렸어요. 이에 근처에서 술 먹던 다른 손님들의 마음까지 울리셨는지 박수소리가 여기저기 들렸다 하셨죠. 느닷없는 어머니의 사자후에 뻣뻣한 사포를 면상에 깔던 의원은 당황했는지 한동안 멍 때리다가 주위에서 나는 박수소리를 의식했는지 사료든 주인 앞에선 개마냥 태세를 전환했어요. 아이고, 설마 그러기야 하겠습니까? 죄송합니다, 유권자님. 잘 들어. 내 신조가 있는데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바깥에서 샌다요. 당신이 처신을 잘못하니까 쫄따구가 저러는 거 아니야. 당신 군대 갔다 왔으니까 잘 알잖아. 윗물이 깨끗해 아랫물이 깨끗하다. 뭘로? 이에 어머니 친구분이 아니야, 저 사람 면제야 라고 속삭이자 사자후는 점점 진화하여 용각포로 탈바꿈을 했어요. 내 아들내미도 갔다 왔는데 니는 뭐 그리 잘나서 군대도 갔다 와. 그러면서 어딘 거들먹거리면서 깡패 행세 행세가. 내가 이러라고 저번에 니 뽑은 줄 알아? 지속적인 어머니의 폭딜에 의원은 꿀먹은 벙어리가 되었고, 그런 의원을 한참 동안 한심한 듯 보던 어머니의 눈은 처음에 자신에게 뭐라 했던 그 비서에게 향했어요. 거기 청년, 청년은 군대 갔다 왔어? 네, 갔다 왔습니다. 근데 왜 군대도 못 간 모질이 쫄따구 노릇을 해? 죄, 죄송합니다.
의기양양했던 처음 모습과 달리 호랑이 앞에 토끼마냥 벌벌 떠는 비서 청년의 모습에 어머니는 좀 누그러지셨나 봅니다. 다음부턴 호가호위 하지마. 뭐가 좋다고 저런 모질이 믿고 자신을 속여? 그런 짓 하지마. 만약 내 아들이 그랬다면 비 오는 날에 먼지 날 때까지 팼어. 다음부턴 그러지마. 알았어? 알았습니다. 그리고 의원 양반, 우리 시민들이 종노릇하라고 뽑아준 자리인데 시민을 종보듯 하면 안 되지. 따지고 보면 내가 네 주인이요. 죄송합니다, 유권자님. 명심하겠습니다. 응? 유권자가 드소리하네. 난 당신한테 줄 표 없으니까 유권자 소린 저기 마당에 묶인 개한테나 주시오. 죄, 죄송합니다, 시민님. 다음부턴 이러지 않도록 명심하겠습니다. 알겠음, 가보슈. 술맛 떨어지니까. 그러고 나서 어머니는 쿨하게 친구분들이랑 부어라 마셔라 하셨대요. 중간중간 의원이 드신 술값을 계산한다고 껴들어왔지만 어머니를 비롯하여 친구분들은 그러면 저기 향응 제공으로 잡혀간다고 한사코 거부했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 의원이 몰래 계산하고 간 거예요. 향응이란 건 저 인간이 표를 대가로 제공한 것이니 난 저 인간에게 표를 주지 않으면 거래 성립이 안 된다 라고 하시면서 다음부터 그 의원 안 찍으셨어요. 물론 친구분들 다 포함해서. 가끔 어머니께서 속이 답답하실 때 소주 한 병 가지고 오셔서 저랑 한잔하면서 푸는 썰이신데 저까지 속이 다 시원했어요.